당신이 절대 몰랐을 영국 왕실의 충격적 진실들이 있습니다. 천년을 넘나드는 화려한 왕관 뒤에 숨겨진 스캔들들, 권력을 위해 저질러진 배신과 음모들, 그리고 대중에게 철저히 감춰진 어두운 이면들 말이죠. 오늘 우리는 영국 왕실이 필사적으로 숨기려 했던 충격적인 비밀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현재 영국 국왕인 찰스 삼 세가 드라큘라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실제로 혈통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거든요. 십오 세기 루마니아의 잔혹한 통치자였던 블라드 삼 세, 일명 블라드 더 임펠러는 브램 스토커의 소설 드라큘라의 모델이 된 실존 인물입니다. 그는 적들을 말뚝에 꽂아 처형하는 끔찍한 고문 방법으로 악명을 떨쳤고 심지어 희생자들의 피에 빵을 적셔 먹었다는 기록까지 남아있어요. 이 피에 굶주린 악마와 현재 영국 국왕 사이의 연결고리는 페크의 메리 공주입니다. 그녀는 블라드의 두 아들 중 한 명의 후손으로 조지 오 세와 결혼하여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할머니가 되었죠. 즉 찰스 삼 세는 직계 혈통으로 드라큘라의 후손인 셈이에요. 찰스 왕세자 시절 그는 한 인터뷰에서 트란실바니아는 내 혈관 속에 흐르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한 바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문자 그대로 사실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영국 왕실의 혈통 자체가 의문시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천십이 년 발표된 충격적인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현재 윈저 가문이 왕위 계승의 정당한 상속자가 아닐 가능성이 제기되었어요. 이 놀라운 발견은 리처드 삼 세의 유해 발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오백 년 넘게 실종되었던 리처드 삼 세의 유해가 레스터의 한 주차장 아래에서 발견되었죠. 과학자들이 디엔에이 분석을 실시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리처드 삼 세의 Y염색체가 현재 그의 후손이라고 주장하는 살아있는 남성 후손들과 일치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는 왕실 계보의 어느 지점에서 혈통이 끊어졌음을 의미하거든요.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에드워드 삼 세부터 리처드 삼 세까지의 계보에서 적어도 한 번 이상 정당하지 않은 혈통이 끼어들었다는 뜻이에요. 에드워드 삼 세의 아들들 중 누군가가 실제로는 왕의 친아들이 아니었거나 그 후손들 중에 왕실 혈통이 아닌 자가 왕위를 계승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현재 윈저 가문을 포함한 수많은 유럽 왕실들의 정당성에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는 발견이죠. 유전학자들은 이런 혈통 단절이 일어날 확률을 계산해봤는데 약 일 대 이 퍼센트 정도로 매우 낮다고 평가했어요. 하지만 오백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이런 일이 발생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특히 중세시대 왕실에서는 정치적 혼인과 불륜이 빈번했기 때문에 더욱 그렇죠. 이런 혈통 논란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빅토리아 여왕과 엘버트 왕자의 결혼이 대표적인 예예요. 천팔백삼십육 년 사월 빅토리아 여왕이 십칠 세 생일 파티에서 엘버트 왕자를 처음 만났을 때 둘은 첫눈에 반했다고 전해지거든요. 문제는 두 사람이 사촌 관계였다는 점입니다. 빅토리아 여왕의 삼촌인 벨기에 국왕 레오폴드 일 세가 동시에 엘버트 왕자의 삼촌이기도 했기 때문이죠. 당시에는 왕족이 군주에게 청혼하는 것이 전통에 어긋났기 때문에 빅토리아 여왕이 직접 엘버트에게 청혼했어요. 천팔백삼십구 년 시월 재회했을 때 그녀는 즉시 결혼을 제안했고 엘버트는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근친혼에 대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아홉 명의 자녀를 낳았고 이들의 후손들이 유럽 전역의 왕실과 혼인하면서 빅토리아 여왕은 유럽의 할머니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죠. 하지만 이런 근친혼의 결과는 때로 비극적이었어요. 왕실 가족들 사이에는 혈우병이나 정신질환 등의 유전적 질병이 퍼져나가 이를 숨기기 위한 왕실의 노력들이 더욱 어두운 비밀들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혈우병은 빅토리아 여왕의 유전자를 통해 러시아, 스페인, 독일 등 유럽 전역의 왕실로 퍼져나갔어요. 러시아 황태자 알렉세이가 혈우병을 앓았던 것도 이 때문이었죠. 그 중에서도 가장 비극적인 이야기는 캐서린과 나리사 자매의 사연입니다. 이 두 자매는 각각 천구백이십육 년과 천구백십구 년에 태 태어났으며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어머니인 엘리자베스 보우스 라이언의 조카들이었어요. 즉 현 왕실의 직계 친척들이었던 셈이죠. 두 자매는 선천적 정신장애를 앓고 있었습니다. 당시 기준으로는 정신박약이라고 분류되었고 둘 다 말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왕실은 이들의 존재가 가문의 명예에 해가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영국 귀족 가문의 족보를 정리한 버크의 귀족 명간에서는 두 자매가 천구백사십 년과 천구백십일 년에 사망했다고 기록했어요. 하지만 이는 완전한 거짓이었습니다. 실제로는 천구백사십일 년 캐서린이 십오 세, 나리사가 이십이 세일 때 얼스우드 정신병원에 수용되었어요. 이 병원은 당시 바보들을 위한 병원이라고 불렸으며 치료보다는 사회에서 격리시키는 것이 주목적이었습니다. 두 자매는 그곳에서 평생을 보내야 했죠. 가족들은 단 한 번도 면회를 오지 않았고 매년 백이십오 파운드의 병원비만 지불할 뿐이었어요. 나리사는 천구백팔십육 년 육십육 세의 나이로, 캐서린은 이천십사 년 팔십칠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두 사람의 장례식에는 병원 직원들만 참석했고 왕실 가족 중 누구도 조문하지 않았어요. 이들의 존재는 천구백팔십칠 년이 되어서야 언론을 통해 세상에 알려졌고 왕실은 그제서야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매년 병원비를 지불했다는 사실로 볼 때 이는 명백한 거짓말이었죠. 이런 은폐 작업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조지 오 세와 메리 여왕의 막내 아들인 존 왕자의 경우가 그래요. 천구백오 년에 태어난 존 왕자는 천구백구 년 사 세의 나이에 간질 진단을 받았습니다. 당시 간질은 왕실의 체면을 깎아내리는 질병으로 여겨졌거든요. 왕실은 존 왕자의 병을 철저히 숨겼어요. 천구백십육 년 십일 세가 된 존 왕자는 샌드링엄 하우스의 외딴 농장으로 보내져 사실상 유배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유모와 단둘이 지내며 가족들과 완전히 격리된 채 살았어요. 공식적인 왕실 행사나 가족 사진에서도 철저히 배제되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이월 십팔 일 존 왕자는 심한 간질 발작으로 십삼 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의 죽음은 가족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지 않았습니다. 형인 에드워드 왕자, 훗날 에드워드 팔 세는 일기에 존의 죽음은 모든 이에게, 특히 그 자신에게 축복이었다. 그는 다른 누구보다도 동물들과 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다고 냉정하게 기록했어요. 존 왕자의 존재는 그의 죽음 이후에야 공개되었고 그나마도 불행하게도 병으로 일찍 세상을 떠난 왕자라는 식으로만 언급되었습니다. 그의 간질과 유배 생활에 대한 진실은 수십 년이 지나서야 밝혀졌. 또 다른 은폐 사건은 에드워드 팔 세와 관련된 나치 커넥션입니다. 에드워드 팔 세는 천구백삼십육 년 이월부터 십이월까지 단 십일 개월간 재위한 후 월리스 심슨과의 결혼을 위해 퇴위했어요. 공식적으로는 사랑을 위해 왕관을 포기한 낭만적인 왕으로 기록되었지만 실제로는 훨씬 어두운 이유가 있었습니다. 에드워드 팔 세는 아돌프 히틀러의 열렬한 지지자였거든요. 천구백삼십칠 년 퇴위 후 독일을 방문했을 때 그는 히틀러와 친밀한 만남을 가졌고 나치식 경례까지 했습니다. 독일 외무부 문서에 따르면 나치는 에드워드를 영국 침공 후 꼭두각시 왕으로 앉힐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더 충격적인 것은 에드워드가 독일의 영국의 군사기밀을 누설했다는 의혹입니다. 천구백사십 년 독일의 영국 본토 폭격 당시 에드워드는 독일군에게 영국의 취약점을 알려줬다는 증거들이 발견되었어요. 영국 정부는 이를 막기 위해 에드워드를 바하마 총독으로 임명해 사실상 유배시켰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에드워드의 나치 협력 의혹은 계속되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연합군이 독일을 점령했을 때 에드워드와 나치 고위층 사이의 서신들이 대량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영국 정부는 이 문서들을 오십 년간 비밀로 분류했고 일부는 아직도 공개되지 않고 있어요. 켄트 공작은 남녀를 가리지 않는 양성애자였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당시 영국에서 동성애는 불법이었지만 그는 공공연히 남성들과 관계를 가졌습니다. 또한 코카인과 모르핀 등의 마약에 중독되어 있었고 여러 명의 여성들과 혼외 자녀들을 두었다고 전해져요. 왕실은 그를 대중의 시선에서 멀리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의 방탕한 생활은 계속되었어요. 천구백삼십사 년 켄트 공작 작위를 받은 후에도 그의 행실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그리스의 마리나 공주와 결혼했지만 혼외 관계는 계속되었죠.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켄트 공작은 스코틀랜드에서 아이슬란드로 향하는 비행 중 추락사고로 삼십구 세의 나이에 사망했어요. 공식적으로는 비전투 임무 수행 중 사고사로 발표되었지만 여러 의혹들이 제기되었습니다. 첫째, 그는 아이슬란드에서는 쓸모없는 스웨덴 화폐를 대량 소지하고 있었어요. 둘째, 추락 현장에서 신원불명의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셋째, 비행 경로가 불분명했죠. 이런 정황들로 볼 때 켄트 공작이 비밀 임무를 수행 중이었거나 아니면 그의 스캔들을 덮기 위한 조작된 사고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요. 현대에 들어서도 왕실의 스캔들은 계속되었습니다. 찰스 왕세자, 현 찰스 삼 세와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결혼은 겉보기에는 동화 같았지만 실제로는 비극의 연속이었거든요. 찰스는 결혼 전부터 카밀라 파커 볼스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 결혼 후에도 이 관계는 계속되었어요. 천구백구십이 년 찰스와 카밀라의 사적인 전화통화가 도청되어 언론에 공개되면서 큰 스캔들이 되었습니다. 이른바 카밀라 게이트로 불리는 이 사건에서 두 사람의 노골적인 대화 내용이 전 세계에 알려졌어요. 찰스는 카밀라에게 당신의 탐폰이 되고 싶다는 말까지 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이애나 왕세자비는 이런 상황에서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받았어요. 그녀는 폭식증과 우울증에 시달렸고 천구백팔십이 년 윌리엄 왕자를 임신했을 때는 극단적인 선택까지 시도했습니다. 다이애나는 후에 찰스로부터 관심을 끌기 위해 계단에서 몸을 던졌다고 고백했죠. 더 충격적인 것은 찰스의 반응이었어요. 임신한 아내가 자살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획대로 승마를 하러 나갔습니다. 다이애나는 찰스는 차갑고 감정적으로 메마른 사람이었다. 자신의 폴로 경기 일정만 신경 쓸 뿐이었다고 회고했어요. 왕실의 또 다른 스캔들은 앤드류 왕자와 관련된 것들이에요. 그의 전처인 사라 퍼거슨은 천구백구십이 년 프랑스 남부에서 텍사스 출신 재정고문 존 브라이언과 함께 있는 모습이 파파라치에게 포착되었습니다. 특히 브라이언이 사라의 발가락을 빨고 있는 사진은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어요. 당시 사라는 여전히 앤드류 왕자와 결혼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는 명백한 불륜이었죠. 이 사건으로 인해 천구백구십육 년 두 사람은 이혼했고 사라는 왕실에서 완전히 축출되었습니다. 프랑스 법원은 사진을 허락 없이 촬영하고 게재한 파파라치와 잡지사에 유죄 판결을 내렸지만 왕실의 체면은 이미 땅에 떨어진 후였어요. 앤드류 왕자 본인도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의 전처 사라와의 결혼 기간 중에도 그는 다른 여성과 혼외 자녀를 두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거든요. 마크 필립스 앤 공주의 전 남편은 뉴질랜드에서 헤더 통킨이라는 여성과 사이에서 펠리시티라는 딸을 두었는데 그는 친자 관계를 부인하면서도 오 년간 매년 육천 파를 지급했어요. 이런 현대적 스캔들들 외에도 영국 왕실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사건 중 하나는 탑 속의 왕자들 실종 사건입니다. 천사백팔십삼 년 에드워드 사 세가 사망한 후 십이 세의 에드워드 오 세가 왕위를 계승해야 했어요. 하지만 그의 삼촌인 글로스터 공작 리처드가 섭정이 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리처드는 에드워드 오 세와 그의 동생 요크 공작 리처드를 런던 탑에 보냈어요. 명목상으로는 즉위식을 준비하기 위해서였지만 실제로는 감금이었습니다. 리처드는 곧이어 두 왕자가 전호왕의 사생아라는 법을 통과시켜 자신이 리처드 삼 세로 즉위했죠. 그 후 탑에 있던 두 왕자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천육백칠십사 년 런던 탑 계단 아래에서 두 아이의 것으로 추정되는 유골이 발견되었고 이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안장되었어요. 하지만 이 유골이 정말 두 왕자의 것인지는 아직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리처드 삼 세가 조카들을 암살했는지 아니면 다른 누군가의 소행인지는 오백 년이 넘도록 역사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이 계속되고 있어요. 최근 리처드 삼 세의 유해가 발견되면서 디엔에이 분석이 가능해졌지만 두 왕자의 유골에 대한 디엔에이 검사는 아직 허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십육 세기에는 또 다른 미스터리한 죽음이 있었어요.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의 연인이었던 로버트 더들리의 아내 에이미 롭사트의 의문사입니다. 천오백육십 년 구월 팔 일 에이미는 자신의 집 계단에서 목이 부러진 채 시체로 발견되었어요. 에이미의 죽음은 매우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날은 일요일이었고 모든 하인들이 시장에 나가 있었는데 에이미는 홀로 집에 남아 있었거든요. 그녀는 평소 건강했고 자살할 이유도 없었어요. 더욱이 최근 발견된 검시관 보고서에 따르면 에이미는 두 차례의 머리 부상을 입었는데 이는 계단에서 떨어지기 전에 누군가에게 맞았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당시 로버트 더들리는 엘리자베스 여왕의 총애를 받고 있었고 둘의 결혼설까지 돌았어요. 에이미의 죽음으로 더들리는 자유의 몸이 되었지만 살인 의혹 때문에 오히려 여왕과의 관계는 소원해졌습니다. 에이미의 죽음은 우연한 사고였는지 자살이었는지 아니면 계획된 살인이었는지 지금도 명확하지 않아요. 이처럼 영국 왕실의 역사는 화려한 겉모습과 달리 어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음모와 배신, 체면을 위한 은폐와 조작, 그리고 인간적인 욕망으로 인한 스캔들들이 끊임없이 반복되어 왔어요. 현재도 왕실을 둘러싼 의혹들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찰스 삼 세의 현금 뇌물 의혹, 앤드류 왕자의 엡스타인 스캔들, 해리 왕자와 메건의 왕실 이탈 등 새로운 논란들이 끊이지 않고 있거든요. 특히 찰스 삼 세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 카타르 전 총리로부터 세 차례에 걸쳐 총 삼백만 유로의 현금을 받았다는 사실이 이천이십이 년 폭로되었어요. 이 돈은 자선단체에 기부되었다고 하지만 왜 이런 방식으로 거액의 현금을 받았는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또한 필립공의 가족사도 어두운 면이 있어요. 그의 네 자매는 모두 독일 귀족들과 결혼했는데 이들의 남편들은 나치당원이었습니다. 특히 소피 공주는 공군 원수 크리스토프 폰 헤센과 결혼했고 그들의 아들 중 하나는 칼 아돌프라는 이름을 받았어요. 세실리아 공주 역시 나치 고위층과 결혼했습니다. 이런 나치 커넥션은 당시 유럽 왕실들 사이에서 흔한 일이었지만 이 차 대전 후에는 철저히 은폐되었어요. 필립 공 본인은 영국 해군에서 복무하며 나치와 싸웠지만 가족들의 나치 협력 이력은 오랫동안 비밀로 남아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왕실 내부의 권력 투쟁과 질투에서 비롯된 사건들이에요. 헨리 팔 세의 여섯 번째 부인 캐서린 파의 경우를 보면 그녀는 헨리 팔 세와 결혼하기 전 토마스 시모어와 비밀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헨리 팔 세 사후 캐서린은 시모어와 재혼했지만 시모어는 곧 엘리자베스 공주, 훗날 엘리자베스 일 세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시모어는 십사 세의 엘리자베스 공주에게 성적 접근을 시도해 이를 목격한 캐서린은 분노했습니다. 결국 엘리자베스는 집에서 쫓겨났고 캐서린은 출산 후 산욕열로 사망했어요. 시모어는 나중에 반역죄로 처형되었지만 이 사건은 어린 엘리자베스에게 평생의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메리 일 세 여왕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녀는 스페인의 펠리페 이 세와 정치적 결혼을 했지만 펠리페는 영국에 거의 머물지 않았습니다. 메리는 임신을 갈망했지만 계속 실패했고 두 번의 가임신을 겪으며 정신적으로 불안정해졌어요. 이런 개인적 고통이 그녀로 하여금 프로테스탄트들을 더욱 잔혹하게 탄압하게 만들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왕실의 비밀은 현대에도 계속되고 있어요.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죽음을 둘러싼 음모론들이 그 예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파리에서 일어난 교통사고로 다이애나가 사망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의도적인 암살이라고 의심했어요. 물론 공식 조사에서는 이를 단순 사고로 결론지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다이애나가 도디 파예드와의 관계를 통해 이슬람교로 개종할 가능성이 제기되었던 시점에서 사고가 일어났다는 점이 음모론에 힘을 실어주고 있어요. 이런 모든 사건들을 종합해보면 영국 왕실의 어두운 비밀들은 단순한 개인적 스캔들을 넘어서 권력 유지를 위한 체계적인 은폐와 조작의 역사라고 볼 수 있어요. 화려한 의식과 전통 뒤에는 인간의 욕망과 권력욕이 만들어낸 수많은 비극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어둠의 역사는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